예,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음. 올해 마지막 주일 송년주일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벌써 이천십팔 년 한 해가 가고 있지요. 우리 속담에도 쏜살 같은 세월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정말 참으로 세월은 날아가는 세월이고 쏜살처럼 지나가는 시간들임을 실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참 우리가 바쁘게 살다 보면 세월이 가는 것조차도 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한 해의 끝마무리에 서게 되면 그렇게도 바쁘게 정신없이 살아온 지난 시간들 한 번쯤은 돌아보, 돌아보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의 십 절 말씀에 보면 세월의 빠름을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날아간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빠른 세월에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시간을 알고 지혜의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이 시편 기자가 드리고 있는 걸 봅니다. 여러분, 무엇이 지혜의 마음일까요? 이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서 이 지혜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는 에벤에셀에 감사하는 모습이 참 지혜의 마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벤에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믿음으로 대승을 거둔 후에 감사하면서 돌비를 세우고 그 돌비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음을 믿고 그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을 에벤에셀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서 제일 감동적이고 행복했던 일은 무엇보다도 멕시코 인디오들을 위해 교회를 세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음만 모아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교회임을 다시금 어, 확인하고 깨닫게 되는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 교회가 건축 빚에 허덕이면서 늘 재정적으로 부족한 그런 우리 교회 현실에서 해외에 교회를 세운다고 하는 일, 아, 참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참 담임 목사가 믿음 없는 모습으로 어? 아, 마음에만 담고 있었지, 어? 그것을 결단하고 추진하지 못하고 있다가 아, 올해 교회 창립 사십 주년을 기해서 결단하고 그리고 어, 어, 함께 아, 이 일을 아, 추진하자 했으면 좋겠다 했을 때 정말 온 교우들이 기쁨으로 어, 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줘서 아, 그 일을, 그 엄청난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 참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또 여러분, 이 위험한 세, 많은, 위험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리고 함께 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죠. 비록 올해 고통과 고난이 있었다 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성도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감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올해 정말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보내는 것 말할 수 없는 슬픔이지요. 올해 우리 곁을 떠난 고 민경자 권사님의 장례, 큰 슬픔이었지만 그것이 기쁨의 감사로 바뀌었음을 우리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토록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하신 권사님의 기도가 열매로 거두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사님의 장례로 인해서 고향교회를 찾아왔던 우리 정길종 집사님, 그 가정이 또 하나의 증거지요. 네. 성탄절에는 두 딸도 보게 되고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에 그동안 잘 나오지 않았던 우리 황준이가 말이에요. 덤으로 색시까지 이렇게 데리고 <laughs> 에? 교회 에? 열심히 에? 나오고 있는 모습. 우리 황려호 권사님 음? 교회에서 요즘 사십니다. 에? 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에? 주의 일을 하는 기쁨. 음? 아, 그리고 오늘 어떻게 이 얘기를 하는데 미나가 안 보이네? 에? 에. 미나까지도 열심히 이렇게 참석해서 말이야. 응? 온 가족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또 귀한 증거가 아닐 수 없어요. 권사님이 그 교회 부흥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는데 뭐 올해 새가족 교육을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기쁨도 나누게 해주셨고, 또 우리 이현웅 성도와 김다혜 성도의 가정도 참 우리 권사님의 기도의 또 하나의 증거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모든 것에서 감사를 찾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올해를 이제 떠나, 떠나 보내려는 여러분, 에벤에셀의 믿음을 꼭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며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여기까지 인도하시, 여기까지 우리가 달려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혜의 마음을 우리가 얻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삶을 점검할 때입니다. 시간을 보면서 나의 인생과 삶이 어떠한가, 그것을 점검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세월 속에 지혜의 마음을 갖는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한 해의 마지막이라고 하면 뭐 굉장히 절박하게 생각하면서 뭐 어, 떠나보내는 아쉬움에 뭐 어쩔 줄 몰라 하고 어, 해돋이 가서 밤을 새고 그 추운데 벌벌 떨면서 말이죠. 뭐 대단한 시간인 양.
그런 마음을 사람들이 갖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돌이켜보면 연말은 마지막 시간이고 연중의 모든 다른 시간은 다 평범한 시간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항상 다시 붙들 수 없는 마지막 시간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느 시간도 옛 시간의 반복이 아닙니다. 언제나 새 시간을 마지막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한 해 한 해는 그냥 지나가는 날짜들이 아니에요. 결코 지워버릴 수 없는 여러분의 흔적으로 채워져간 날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한 시간 한 시간 결코 무심히 흘러간 시간이 아닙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마지막 시간이라고 하는 것, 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 시간들은 그저 반짝하고 사라져버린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의 달란트처럼 하나님 앞에서 계산해야 할 시간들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달란트 비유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던 주인이 돌아와서 그 종들과 계산할 때에 충성스러운 종들에게 크게 칭찬하면서 말하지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칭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런 칭찬과 상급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일 년이라고 하는 이 달란트를 받고 한 해의 끝에 서서 하나님 앞에 계산하는 마음으로 나의 믿음과 삶을 정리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충성하는 사람이 내일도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착하고 충성된 종이 내일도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해를 충성스럽게 보낸 사람이 다음 해도 충성스럽게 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했다면 오늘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새로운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은 결코 한 해 한 해를 보낸 후에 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결정적으로 계산할 때가 결국 다가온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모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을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은 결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지 않습니다. 세상 유행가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고 <laughs> 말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빈손으로 세상에 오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이 세상의 물질적인 것, 명예, 권력, 눈에 보이는 것, 이런 거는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하지만 하나님 앞에 뭘 가지고 가는 줄 아세요? 여러분의 삶의 시간을 갖고 간다. 내 인생의 삶의 무게를 갖고 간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그걸 들고 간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해의 끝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사실을 깨닫고 스스로 삶과 믿음을 점검하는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새로운 결단으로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어떤 시간도 새 시간이 아닌 것은 없으며 어떤 시간도 마지막 시간이 아닌 것은 없습니다. 한 해의 끝이라든지 새해라는 것은 시간이 옛 시간이어서도 아니고 시간이 별다른 시간이고 특별한 시간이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다짐으로 맞는 시간이기 때문에 새 시간이요 새해인 것입니다. 만약 날짜는 새 달력의 새 날짜인데 사람이 새로운 결단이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결코 새해 새 시간이 다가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결단을 가질 때 비로소 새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에 이런 비유가 있어요. 한 농부가 자기의 포도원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었어요. 그리고 과수원을 과수원지기에게 맡기고 잘 돌보게 했습니다. 과수원지기는 열심을 다해 돌보았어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포도는 잘 열렸는데 무화과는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태가 지났습니다. 또 무화과는 아무 열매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삼 년이 되었을 때 과수원 주인은 과수원 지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매가 열리라고 심고 내가 삼 년을 기다렸는데도 아무것도 소득이 없으니 그냥 찍어버리게. 가지는 거름을 삼고 나무는 땔감으로 쓰게나. 그때 과수원지기가 말하지요. 주인님, 금년만 참아주십시오. 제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고 잘 돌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열매가 열면 그냥 두시고 내년에도 아니 열면 그때 가서 찍어버리십시오. 그렇게 한 해 유예를 더 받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지난 시간은 어땠든 간에 또 새로운 한 해가 은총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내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다시 새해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주신 시간 속에 정말 두루 파고 두루 거름을 주듯이 열심과 감사와 진실과 사랑을 쏟아붓는 시간이 우리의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믿음과 열심이 우리의 삶 속에 쏟아부어질 때 여러분의 생활도 풍성한 열매를 맺고 여러분의 영혼도 충만한 열매와 향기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주시는 지혜의 마음으로 충만해서 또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새해를 맞는 그런 시간, 지혜의 마음으로 충만해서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